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발표할 책은 세상 마지막 기차역이라는 기차역 1입니다. 이 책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일본 어떤 기차가 추락을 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는데 그 희생자들의 가족 또는 애인 또는 짝사랑하던 사람들의 등등의 사람들 입장에서 그 소식을 들었을 때나 그 희생자의 관계 같은 내용들을 이야기해주는 책입니다. 그리고 이 기차역에 대한 괴담이 있는데 새벽에 이 기차역으로 오면 기차역이 다시 추락했던 때로 돌아갈 수 있는데 그 추락했던 그 기차에 타게 된다면 그 추락했던 역이 되기 전에 내려야 하고 안 내리면 자신도 똑같이 추락해서 죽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차가 추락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면 안 되고 그 사람들을 내리려고 해도 안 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. 그중 제일 기억에 남았던 이야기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주인공은 어린 시절부터 그 기차의 희생자를 짝사랑했던 사람인데요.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하고 어린이 보호센터에서 지내는 주인공을 비 오는 날에 집에 못 가고 되게 머뭇머뭇거리고 있었는데 어떤 중학생 여자가 주인공을 집에 데려다주고 도넛까지 주면서 그 주인공은 그 여자를 좋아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그 주인공이 그 얼굴에 반점이 있어서 어린 시절부터 되게 심한 왕따를 당했다가 중학교 때 다른 먼 학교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그 기차에서 그 자신이 어렸을 때 도와줘서 짝사랑하게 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. 주인공은 말을 걸까 말까 고민하다가 2년 뒤에 어떤 그 기차역에 있던 남자로 인해 용기를 얻고 그 여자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그때 기차가 추락하게 되면서 주인공은 그 나중에 기차역 괴담을 듣고 그 여자 다 그 기차를 가가지고 그 여자에게 다시 고백을 합니다. 그리고 사귀게 되고 나중에 그 여자의 그리고 내렸고 다음날 그 여자의 무덤에 갔는데 어떤 사람이 그 여자가 기차가 추락했던 당시에 이 주인공을 먼저 구하라고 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이거를 읽으면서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 희생자를 좋아했던 사람들이나 희생자와 관련됐던 사람들의 마음이나 그때 있었던 일을 생생하게 말해줘서 되게 실감 났고 피해자 입장이나 여러 사람들의 인생이나 기억에 남는 이야기를 말해줘서 되게 좋았습니다. 만약에 나라면 이 기차에 탈 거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벌점 5점이고 지금까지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